아, 이 집을 새 집으로 이렇게 싹 수리를 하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 아, 참.
아저씨, 아저씨!
아니, 사슴아, 무슨 일이냐?
사냥꾼이 쫓아오고 있어요. 저 좀 숨겨주세요.
아, 그래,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은 여기 뒤에 숨어 있어.
안 돼, 안 돼요. 사냥꾼이 냄새를 너무 잘 맡아서 바로 들킬 거예요.
야, 무슨 걱정이야? 어?
왜요?
이 탈취제를 이렇게 뿌리면 되지 이렇게. 어? 얼마나 좋아.
아저씨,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탈취제를 많이 뿌리면요, 눈, 피부, 호흡기에 자극을 줄 수 있다고요.
아, 그래? 아, 어쩐지 내가 눈이 따갑더라고 요즘에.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사슴 어디로 간 거야? 사슴 저쪽으로 갔는데.
아저씨, 어떡해요? 사냥꾼이 오나봐요. 어떡하죠?
그러면 내 뒤에 이렇게 숨어 있어.
아이, 그러다 들키면 어떡해요?
무슨 소리야? 내 뒤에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은 절대로 안 들켜.
아, 그래요?
네.
아저씨, 사슴 못 봤어요?
아, 사슴이요. 사슴이 이쪽으로 이렇게 왔어. 왔는데 저쪽으로 다시 갔어요.
사슴 여기 있네. <laughs>
아저씨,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너무 쉽게 잡혔잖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쭉 뛰어갔죠. 8km를 달려갔다. 이게 뭐예요?
아, 난 도와줄라 그랬지.
이게 뭘 도와주는 거예요?
사슴아 가자.
아니, 사슴 놔줘요. 아, 놔주라고.
가자고. 가자고.
아니, 놓으라니까?
가자고.
놔!
가자니까.
놔!
아저씨, 저 암컷이에요. 여기를 왜 만져요?
아, 네가 암컷이라고?
딱 보면 암컷처럼 생겼잖아요.
아니, 어디가 암컷? 아니, 근데 암컷이라고 하기에는 잡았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아, 뭐가 없어요. 깊숙한 데 많이 있어요.
아, 그래?
숨겨놓은 거야, 이렇게.
아, 미안하다.
야, 사슴 가자.
야, 사슴 놔주라고. 어?
누가 지금 쳤어? 이 사람 진짜로.
아, 이 사람이 지금 말로 해서 안 되겠구만. 다치고 싶어? 어?
아저씨? 동맥을 건드렸어요. 야, 이거 피가 안 멈출 것 같은데요?
아, 피가 안 멈춘다고?
이거 어떡하죠?
야, 어떡하냐?
암컷! 여기를 왜 계속 만져요, 아저씨?
아니, 여기 피가 난다며.
여기 피가 나는데 여기를 왜 만지냐고!
아니, 피를 멈추게 하려고 내가 심장을 꽉 잡아준 거지.
아저씨, 심장은 왼쪽에 있어요. 이거 오른쪽이잖아요.
아, 미안하다.
이거 완전 쓰레기를 만났네, 내가.
아, 진짜.
사슴 가자.
아, 이게 다 당신 때문에 벌어진 일 아니야?
이 사람이 진짜.
어찌 이 사람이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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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파! 타! 파! 차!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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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파!
아저씨, 그만하세요. 이러다 토막 나겠어요.
누가 보면 고기 다지고 있는 줄 알겠네.
아야, 괜찮냐?
안 가!
아,
이 상습범이네.
아니 그게 아니고 난 다쳤으니까 그래.
뭘 다 웃어?
아니야.
이거 신났네.
아니 뭐가 신이 나.
싹 웃고 있네 이거.
그게 아니고 아저씨가 원래 임마 웃는 상이야.
뭘 웃는 상이에요. 아까까지 이렇게 울상이었는데.
무슨 소리야? 아저씨가 입꼬리가 이렇게 살짝 입꼬리가 올라가 있는데 무슨
열에 축 내려갔는데 뭐.
야, 사슴 가자.
소리냐고. 아니 잠깐만, 야 사슴아, 그럼 내가 여기 맡을 테니까 저기 새로 싹 수리한 내 방에 들어가 있어.
알았어 아저씨, 고마워요. 아저씨? 새 집인데 베이크아웃을 안 했네요. 이게 뭐예요?
베이크아웃? 베이크아웃이 뭐야?
아니 그것도 몰라요? 베이크아웃이란 실내 온도를 높여서 오염 물질을 많이 만든 다음에 환기를 시켜서 오염 물질을 없애는 거잖아요.
아, 베이크아웃이 그 환기시키는 그거야? 아, 그걸 몰랐네.
그래요.
그러면은 저기 2층으로 올라가 있어.
네.
2층은 낡고 오래된 건물이라서 괜찮을 거야.
아저씨, 낡고 오래된 건물에는 석면이 방출될 수 있어요. 석면이 방출돼서 노출되잖아요? 그러면 피부나 폐 있죠, 폐, 특히 폐 자극을 줘서 큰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요.
아니 너는 사슴이 모르는 게 없다. 아, 이런 거 어떻게 아는 거야?
아니 사슴은 좀 이런 거 알면 안 되나요? 그리고 아저씨, 환경부 홈페이지 가시면 자세한 내용들이 많이 있다고요. 환경부 홈페이지를 습관처럼 들어가라고.
환경부 홈페이지를.
일수 찍는다 생각하고 들어가라고 그냥.
아, 환경부 홈페이지를 꼭 들어가 봐야 되겠네. 아저씨 들어가 봤어요?
나 한 번도 안 들어가봤지. 근데 이 사람 장난하나 지금?
그러니까 이게 환경부 홈페이지.
야, 사슴 가자.
야, 안 되겠다. 사슴아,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너는 저기 아랫마을에 가면 이 사람이 있을 거야.
네, 네, 네.
이 사람한테 도와달라 그래.
아저씨 고마워요.
그래, 잘 가라.
아이 나.
아저씨? 이게 누구예요? 아니 세상에 이렇게 생긴 사람이 있나? 어? 이 아저씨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급하게 그리느라 그랬지.
닮았네.
야, 그러면은 저쪽 길 보이지?
어? 예.
저 오솔길.
네.
저 길로 쭉 가면은 아랫마을이 나온다고. 지름길이야. 그 길로 빨리 달려가.
아저씨 진짜 고마워요.
그래 임마, 은혜 잊지 말고.
꼭 명심할게요. 아저씨 고마워요.
그래.
아저씨? 이게 왜 일로 나와요? 이게 뭔 상황이에요?
야, 그 길로 가니까 일로 나와?
예.
아, 내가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근데 여기를 왜 가라 하는 거예요?
아, 난 몰랐네, 그 길이 나올 줄은. 아,
이상한 사람 만나가지고 나.
야, 사슴 가자.
아이 사슴 놔주라고. 이 사람이 진짜 저리 가.
아, 이 사람 안 비켜? 안 비키면 총으로 쏜다.
쏠 테면 쏴봐 어디.
아니 아저씨 어떡하려고 그래요?
야, 총알은 피하면 되지.
저거를 어떻게 피해요?
아이, 자, 야, 잘 봐. 하나 하면 왼쪽, 둘 하면 오른쪽, 이렇게만 피하면 된다고.
아 그렇군요.
그래.
이것들 진짜 빵!
하나, 둘, 하나, 둘, 셋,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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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저씨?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갑자기 셋을 하면 어떡해요?
야, 셋을 하면 당연히 엎드려야지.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건 상식이지 마.
아니 이게 어떻게 상식 셋이 앉는 거라고요?
그래, 셋은 엎드리는 거.
그럼 넷은요?
넷은 점프.
그럼 다섯은요?
다섯은 박수.
이걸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상식이라니까.
그럼 여섯은요?
여섯은 웨이브.
참네. 일곱은?
일곱은 개다리춤.
이걸 그러니까 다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미 다 알고 있다니까.
그럼 여덟은요?
여덟은 이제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이거.
<laughs> 그럼 아홉은요?
아홉은 이제 부비 부비.
미쳤나 이게 진짜. 그럼 열은요?
열은 없어.
와, 이게 진짜 열받네. 이런 걸 만나 내가. 아, 전 그냥 갈게요 차라리.
아이 잠깐만 있으라고. 가지 말라고.
야, 아직 총알 남았어!
아저씨 안 돼! 빵! 팅! 빵! 팅! 빵! 팅! 빵! 팅! 빵! 팅!
아저씨, 제가 다 맞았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저씨? 이거 아저씨 스티로폴이에요.
아,
이거를 뭘 총알 쳐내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 영화에서 보면 이런 걸로 이렇게 총알 다 막잖아.
그 막을 때 일로 다 뚫려서 다 왔다고요.
아 그래?
암컷!
아 맞다.
피가 지금 아저씨 많이 나고 있잖아. 피가 안 나는 거 안 보여? 이게 피가 넘실넘실, 피가 넘실넘실, 제 가슴이 출렁출렁 출렁출렁.
야, 이거는 예전에 너 하던 그 누명의 추억 그거 유행어 아니야? 그걸 여기서 하면 어떡해?
아, 하면 어때요? 아, 그러면 저 기분 나쁘니까 개미 파마가, 개미 100마리 파마가, 유황개미 파마가.
아 진짜 이거 하지 말라고 개미 퍼먹어!
알았다. 말이 웃는데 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저씨도 유행어 하나 해봐요.
이 자식이 너 이런 식으로 자꾸 어? 이 코너에서 다른 코너라면 어떡해? 요 녀석이.
잘 모르겠는데요. 딴 거 없어요?
잘 모르면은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 유행어야.
유행어죠?
핵심 유행어야.
아, 이것 때문에 저는 아저씨 틀린 것 같아요.
어이.
이런 쓸데없는 유행어 때문에 저는 끝난 것 같아요.
야, 사스마! 사스마! 왜 그래? 너 총알에 많이 맞아서 그런 거야?
아니요. 아까 새 집에 들어갔을 때 자일렌에 많이 노출된 것 같아요.
자일렌은 또 뭐야?
아저씨 도대체 모르는 게 왜 이렇게 많아요?
자일렌?
자일렌은요 아저씨, 새집 증후군을 일으키는 물질이에요. 자일렌에 노출되면요 구토현상, 두통, 그리고 가슴 통증, 그리고 호흡 곤란을 일으킬 수 있다고요.
호흡곤란?
네.
그러면 큰일이지. 그럼 아저씨가 구강호흡을 해줄게.
자일렌에 노출됐을 때는요 구강호흡을 하면 안 돼요. 그냥 노출된 부위를 15분 이상 씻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의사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치료를 받으면 끝나요.
자일렌이 그렇게 위험한 거구나.
엄청 위험해요.
야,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좀 설명을 해줘.
아, 진짜 이 아저씨. 네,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줄게요. 잘 봐요.
자, 환경부에서 화학물질관리법이라고 나왔어요. 관리물질 지정, 영업 허가, 수입 신고, 취급시설 검사, 장애 영향 평가 등 취급 기준과 시설 관리를 정하고 있다고요.
아, 자일레네.
이제 알겠죠 이제?
알겠는데 좀 다른 것도 좀 중요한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 좀 더 알려줘봐.
아, 그만 좀 해요 진짜. 제가 피가 막 나고 죽기 일보 직전인데 뭘 그렇게 많이 물어봐요. 아저씨 그러면 환경부 홈페이지 가서 아저씨가 직접 알아보라고요.
아, 환경부 홈페이지 들어가서 알아봐야 되겠네. 아, 미안하다.
저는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틀렸어요.
아, 사스마!
아저씨 혼자 가세요.
사스마 죽지 마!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그만 좀 해요. 그만 좀. 나와 나는 그냥 갈 거야.
아니 내가, 야 사스마 내가 도와줄,
사냥꾼 갑시다 그냥 가. 가까이 알아? 저로 가. 나 혼자 그냥 어떻게 해버린다 그냥.
아니 난 도와줄라 그랬지!
아, 그 마음만 받을게요.
아 참.